동규야, 하나, 둘, 셋. 동규야, 여기 봐봐. 아빠 던진다. 준비. 간다. 쳐. 아이고, 주워. 쳐봐. 다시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. 빵! 공! 아이고. 하나, 둘, 셋. 아이고, 실패. 거기서 던져봐. 빨리 던져. 뒤로 가. 뒤로 가서 받아, 동규야. 뒤로 가서 받으세요. 뒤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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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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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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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갑니다. 아빠처럼 이렇게 던져. 슝. 받아. 뒤로 가서 던져봐, 아빠한테.
아빠가 여기, 아빠가 바닥에 있어.
아빠가 뒤로 넘어가? 아빠한테 던져, 그러면. 거기서 던져봐.
아빠, 너 뒤로 가.
여기. 동규도 뒤로 가. 갑니다. 슝. 받아. 아이고. 받아. 슝. 던져. 슝. 우와, 잘했어. 뒤로 가. 뒤로, 뒤로, 뒤로. 그걸로 쳐볼 거야? 아빠 간다. 슝, 쳐! 아이고, 실패.